안녕하세요, 이모빌입니다. 며칠 전에 문자 메시지로 혹시 이천 시내에는 분양 중인 신축 빌라는 없느냐는 문의를 받았는데요. 이런 문자 아주 좋아요. 신축 분양 현장은 중개물건이 아니라서 네이버 부동산이나 플랫폼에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찾기 좀 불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모빌 채널을 만든 것이니까요. 궁금하신 분양 정보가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 주세요. 이천의 분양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하는 만큼 중개보수나 금전적 요구는 절대 절대 필요 없으니 컨텐츠 계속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이런 질문사항들 많이 해주세요. 오늘의 분양 정보는 문의 주셨던 이천 시내권 신축빌라인데요. 이천 시내권 하면 대표적인 창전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로 단 3세대만 남았으니 이사 계획 있으신 분들은 빨리 가보셔야 할 것 같아요.
오늘의 분양 정보입니다. 이천시 창전동 소재 분양 면적 21평형, 25평형 엘리베이터와 공동현관 CCTV가 있으며 주차는 100% 가능합니다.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의 구조이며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직관을 사용합니다. 2억대 이천시내 창전동 중심 생활권 인프라입니다.
작고 아담한 방에서 우린 함께 꿈을 꿨어. 손을 잡고 그려본 미래 조금씩 다가가는 걸. 햇빛에 눈이 부신 창문에는 커튼이 있는지, 우리 둘이서 만드는 집, 세상 속 우리만의 공간. 좁은 골목길을 걸으며 서로의 어깨에 기대어 귀여운 아기가 잠들어 있는 행복의 꿈을 그려. 우리 둘이서 만드는 집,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을 세상 속 작은 우리만의 공간. 행복의 문을 열고 들어가. 언제나 우리 가슴엔 이런 꿈 간직했었지. 사랑이 있었지. 파란 하늘 구름 걷고 바람 따라 춤을 추며 자연 속에 우리가 마주한 보금자리. 거실에선 웃음이 피고 주방에선 사랑의 향기가, 가족 모두 손을 잡고 언제나 행복한 우리. 별빛처럼 반짝이는 밤하늘이 우릴 비춰 밝은 내일 꿈꾸며 이곳에서 잠들래. 우리 둘이서 만드는 집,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을 세상 속 작은 우리만의 공간. 행복의 문을 열고 들어가. 언제나 우리 가슴엔 이런 꿈 간직했었지. 사랑이 있었지. 우리 둘이서 만드는 집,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을 세상 속 작은 우리만의 공간. 행복의 문을 열고 들어가. 언제나 우리 가슴엔 이런 꿈 간직했었지. 사랑이 있었지.
지속적인 다양한 정보를 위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